축구협회가 아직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인터뷰로 팬들의 속을 뒤집어놨습니다. 축구협회 고위 관계자는 십칠 일 문체부가 대표팀 감독 선임 절차를 조사하는 건 솔직히 당황스럽다. 아직 문체부 쪽에서 구체적인 내용이 전달된 것은 없고 앞으로 조사가 들어오면 협조하고 따를 예정이다. 그러나 계속 정치적으로 압박을 받으면 피파의 제재를 받을 수 있다. 팬들이 하도 시끄럽게 구니 정부에서도 문제가 있는지 파악하려는 것 아니겠나. 있는 그대로 모든 걸 소명하겠다. 조사 과정에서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고쳐나가겠지만 절차상 큰 문제가 없고 시간이 지나면 결백이 증명될 건데 이런 일이 벌어져 많이 아쉽다. 라며 사태가 이 지경이 된 지금까지도 분위기 파악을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에 팬들은 그렇게 당당하면 실명이나 똑바로 공개해라. 왜 결백을 증명하는데 시간이 필요한 거냐. 혹시 만만한 팔레스타인과 오만 잡아놓고 대단한 일이라도 해낸 것처럼 떠들어댈 생각이었냐. 절차를 지금 못 밝히는 건 절차 자체가 없었기 때문이다. 투표로 결정한다는데 기록이 남을 리가 없지. 이제 와서 회의록을 짜집기 하려 해도 그 머리로는 절대 불가능할 거다. 등 강도 높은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게다가 축구협회가 일을 하지 않는 증거는 이게 전부가 아니었는데요. 해외파 선수들이 인종차별 등의 민감한 문제를 겪을 때마다 침묵으로 일관했기 때문입니다. 황희찬은 지난 십오 일 울버햄튼의 연습 경기 도중 상대 선수에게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들었고 이에 격분한 동료 다니엘 포덴세가 상대 선수의 주먹을 날려 퇴장을 당하는 사건이 있었으나 정작 축구협회는 박주호 위원을 고발하기 바빴고 황희찬에 대한 이런 반구도 없었던 것이죠. 심지어 이런 일이 처음도 아니었는데 최근 토트넘 동료 로드리고 벤탄쿠르가 손흥민을 동양인으로 비하했을 때도 축구협회는 과연 소식을 접했는지 의문이 들 정도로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았던 겁니다. 프랑스 축협은 비슷한 사안에 대해 차원이 다른 강경 대응을 해 축구팬들의 부러움을 샀는데 아르헨티나 대표팀이 우승 후 부른 노래에 아프리카계 출신으로 구성된 프랑스 선수단을 조롱하는 가사가 주를 이뤄 프랑스 축협회장이 아르헨티나 측과 피파에 직접 연락해 강경 대응을 예고한 건데요. 프랑스 대표팀 선수들에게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인종차별적 내용이 담겨있다. 가장 강력한 말로 규탄한다. 라며 끝까지 싸우겠다는 말을 남겨 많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반면 우리나라 축구협회는 제대로 된 항의는커녕 관련된 언급 자체가 없는 실정입니다. 자연스럽게 세계 축구계에서 동양인 선수의 인종차별은 가볍게 넘어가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이죠. 결국 이번에도 황희찬의 지지를 보내며 케어한 건 축협이 아닌 대표팀의 주장 손흥민이었는데 그는 십칠 일 황희찬의 에스엔에스에 너의 곁에 있다는 메시지로 위로를 건넸습니다. 사실상 축구협회는 이번에도 하는 일 없이 시간만 축내 꿈의 직장이라는 조롱이 빗발치고 있는데요. 문제는 홍명보 감독 역시 축구협회와 마찬가지로 발전을 기대하기 어려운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가 경질됐던 클린스만 감독의 전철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유럽 현지에 머물고 있는 축구 관계자는 홍명보 감독이 현재 스페인에 체류 중인데 이번 주 토트넘을 만날 계획을 세웠다. 손흥민의 몸 상태를 체크할 생각이며 가능하면 손흥민을 만나 면담을 가질 생각이다. 홍명보 감독이 손흥민 면담에 이어 오는 이십이 일엔 세르비아로 이동해 황인범과 설영우도 만나볼 것으로 보인다. 라고 밝혔는데요.
해외에서 활약하는 유럽파 선수들과 면담은 사실상 크게 의미가 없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손흥민을 비롯해 김민재와 이강인 그리고 황희찬 등 핵심 전력들의 몸 상태가 별로면 대표팀에 선발하지 않을 거냐는 것이죠. 게다가 손흥민과 김민재는 조만간 한국에서 프리시즌 매치가 예정돼 있어 단순히 축구 관람차 유럽 여행을 떠난 거 아니냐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잉글랜드 역시 스페인과 마찬가지로 홍 감독에 대한 반감이 큰 상황인데요. 한국 축구계 이름 높은 선수들이 저마다 비판의 목소리를 냈던 게 영국에서도 이슈가 됐고 특히 영국의 반응은 스페인과 차원이 달랐는데 이피엘 간판 공격수 손흥민의 입김이 그만큼 셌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이 홍 감독에 대한 냉담한 반응을 보였다는 사실은 진작에 퍼졌으며 특히 홍 감독의 방문에 손흥민이 보인 반응도 현지에서 화제를 모았는데요. 토트넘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홍 감독의 방문 요청에도 손흥민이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고 하는데 평소 경기장을 방문하는 지인들에게 브이아이피석을 제공하는 등 세심한 배려를 보여주던 모습과 완전히 상반된 모습을 보였다는 겁니다. 사실상 축협이 그동안 한국 팬들의 빗발치는 해명 요구에도 눈 하나 꿈쩍 않던 모습을 그대로 돌려준 셈이며 실제로 손흥민은 오롯이 경기에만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미 지난 십삼 일 비공개 연습 경기에서 멀티골을 폭발시키며 본격적으로 시동을 걸었던 손흥민은 시즌 데뷔 프리시즌 첫 공개 경기에 나서며 가벼운 몸놀림으로 약 사십오 분을 소화하며 감각적인 패스로 결정적 찬스를 만드는 등 축구 도사다운 면모를 과시했습니다. 이달 말 열리는 한국 투어와 다음 달 중순 시작되는 유로파리그에서의 활약을 기대하게 만들기 충분했는데요. 당연히 현지에서는 손흥민과 재계약에 많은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영국 풋볼 런던은 토트넘은 손흥민과 재계약에 모든 신경을 쏟아야 한다. 손흥민은 삼십이 세가 됐음에도 여전히 전성기 시절의 폭발력을 과시하고 있으며 심지어 패스와 템포 조절 등 아직까지도 발전을 거듭해 토트넘의 안정성에 엄청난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 손흥민은 의심할 여지 없는 토트넘의 심장인 만큼 토트넘에서 십 년을 뛴 내년 여름이 오기 전에 새로운 계약과 연봉 규모 등 활약에 걸맞는 대우로 반드시 그를 붙잡아야 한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게다가 축협과 반대로 착실하게 발전을 거듭하는 선수는 손흥민뿐만이 아니었는데요. 스토크시티 올해의 선수를 거머쥐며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배준호가 그 주인공으로 배준호는 전반 이십육 분과 이십구 분에 연달아 득점에 성공하며 멀티골을 기록했는데 상대 수비진이 갖춰져 있는 상황에서 드리블 이후 강력한 중거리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어 차기 시즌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네덜란드의 페예노르트가 배준호 영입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고 영국 팀토크는 분데스리가와 세리에A의 클럽들이 배준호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다. 피엘 세 개 팀이 배준호를 상시 모니터링하고 있는데 그가 그라운드 위에 존재하는 것만으로 수비진의 혼란을 가중시키고 창의적인 움직임으로 상대를 압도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며 스토크시티에 입단한 순간부터 발전을 멈추지 않고 있어 가치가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해외파 선수들의 기량이 만개함에 따라 해외 감독 선임에 대한 아쉬움 역시 커져갈 수밖에 없었는데요. 한국 축구가 역대급 전력임이 확실함에도 불구하고 조직력을 걱정해야 할 처지에 놓였기 때문입니다. 짧은 시간 국내파와 해외파 선수들을 하나로 뭉쳐줄 게임 모델이 대부분의 국내 감독들에겐 없었던 것이죠. 물론 모든 국내 감독이 대책이 없는 건 아니지만 감독으로 선임된 홍 감독에게 게임 모델이 없는 건 확실합니다. 현재 코치를 찾겠다고 유럽 일주를 하고 있는 것도 그런 이유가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죠. 때문에 진작부터 이런 문제를 지적한 김판곤 감독의 인터뷰 역시 재차 화제에 올랐는데 그는 저는 부산에서 감독 대행을 맡아 스무 경기 이상 승리가 없던 팀을 데리고 사 연승까지 갔고 사우스 차이나를 맡았을 때도 시즌 도중에 들어가서 에이에프씨컵 사 강을 달성했습니다. 리그 우승과 컵대회 우승 그리고 홍콩 대표팀도 중간에 맡아서 성과를 냈습니다. 제 장점 중 하나가 일단 경기의 모든 상황에 대한 게임 모델이 명확하게 정립되어 있어서 이른 시간 안에 팀을 정상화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말레이시아에서도 첫 소집 캠프에서 팀 전력의 칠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렸다고 생각합니다. 대표팀 감독은 게임 모델이 준비되지 않았으면 시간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합니다. 감독이 전술에 대해 계속 말을 바꾸는 건 제 입장에서 솔직히 이해가 안 됩니다. 매 경기 완전히 다른 전술로 뭘 해보려고 하는 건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철학을 확고히 하고 그 다음에 게임 모델을 확실히 정립해야 합니다. 이를 위한 훈련 모델도 명확히 해서 선수들에게 주는 정보도 또렷해야 합니다. 언론이나 팬들의 지지를 받으려면 이 모든 과정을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어야 하고 각 분야 전문가를 모셔서 분석하고 세분화의 모든 분야를 끌어올리려는 노력이 필요한 것이죠. 라며 대표팀 감독이 갖춰야 할 능력을 설명했던 겁니다. 현재 홍 감독의 행보와 정확히 반대되고 있어 팬들의 속이 뒤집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에 따라 홍 감독과 정몽규 회장의 자진 사퇴를 향한 팬들의 요구는 앞으로 더욱 커져나갈 전망입니다.